안녕하세요. 라온제나 스피치 원장 임유정입니다. 네, 저는 라온제나라는 스피치 아카데미에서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바꿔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에 관련돼서 제가 낸 책만 해도 총 3권이나 될 정도로 성공을 부르는 목소리 코칭, 그리고 목소리 트레이닝 북, 그리고 항공사 승무원을 위한 기내방송 스피치 등 목소리와 관련된 누군가의 목소리를 교정해주는 그런 책들을 냈고, 또 저희 스피치 아카데미에서 보이스 스타일이라는 과정으로 여러분의 목소리 스타일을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는 단순히 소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고요. 그 사람의 인격, 성격, 그다음에 체력 이런 것들도 듣게 돼요. 목소리 톤이 너무 높은 사람들 어떻게 보이세요? 좀 불안해 보이죠? 그리고 목소리가 너무 안녕하세요 얇은 사람들, 약간 어린아이 같은 그런 느낌, 성숙하지 못한 그런 느낌 받게 되고요. 어떤 사람의 목소리가 너무 빠른 거예요. 어때요? 좀 급하고 불안해 보이고 나한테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나? 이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허스키한 사람, 안녕하세요 이런 사람들이요. 어때요? <laughs> 뭔가 좀 건강해 보이지 않고 전날 밤 너무 음주가무를 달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목소리가 너무 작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자신감 없어 보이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발음이 부정확한 사람들은 뭔가 지식적으로 이렇게 뭔가 좀 많이 채워져 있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목소리는 그 사람의 인격, 성격을 나타내는 하나의 시그널, 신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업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호감을 얻고 싶다, 면접에서 아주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고 싶다, 연애를 할 때 뭔가 이성에게 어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좋은 목소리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목소리는 어떤 목소리일까요? 첫 번째, 사람들이 좋아하는 목소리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얇은 목소리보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렇게 울림이 들어가 있는 목소리를 좋아합니다. 이걸 우리가 공명 목소리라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왜 공명을 좋아하냐면 첫 번째, 공명은요, 편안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이톤으로 말하면 공명이 많이 없어지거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근데 이런 소리는 주파수가 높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귀에 거슬립니다. 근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래에 주파수에 있고 울림이 많은 목소리는 편안하게 상대방의 귀에 전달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오, 듣기에 거슬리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공명 목소리가 또 좋은 점은 멀리 간다는 거예요.
우리의 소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음파로 되어 있는데 음파가 안녕하세요 하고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강한 울림이 길게 소리를 전달해 주기 때문에 훨씬 더 상대방의 귀에 잘 들립니다. 어떤 사람의 이야기는 하나도 안 들리는데 어떤 사람의 이야기는 내 귀에 쏙쏙 마치 공을 <laughs> 집어넣듯 잘 들리는 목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목소리는 대부분 공명이 있는 목소리다. 사람들은 잘 들리는 목소리 좋아하겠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목소리 이렇게 들으려고 노력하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공명 목소리 편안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잘 들리기 때문에. 더군다나 공명 목소리를 좋아하는 이유는 사실은 신뢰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소리를 만드는 기본적인 싹이 뭔 줄 아세요? 소리가 커지고 소리가 풍성해지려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들이마시는 숨의 양이 많아야 합니다. 이 숨이 성대를 거쳐 소리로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숨을 들이마실 때 숨을 적게 들이마시면 소리가 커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숨을 많이 들이마시고 또 숨을 아래부터 채워서 하 하고 소리를 내야 소리가 더욱 풍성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를 지금 속이려는 사람, 그리고 뭔가 나한테 작전을 들어가는 사람, 뭔가 솔직하지 못한 사람들은 말을 할 때 마음이 불안하기 때문에 숨을 몸 안에 많이 못 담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 사기꾼들은요, 목소리가 절대 풍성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냥 진짜를 말하는 사람들, 그냥 난 이런 점이 좋은 것 같고 네가 이런 걸 선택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마음이 안정돼 있기 때문에 복식호흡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안정된 숨에서 나오는 소리가 더욱 풍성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 공명 목소리를 내면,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숨이 가득 담겨져 있다. 아, 이 말은 지금 나한테 거짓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더욱 신뢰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공명 목소리를 좋아해요. 이병헌, 한석규, 제가 좋아하는 김수현 <laughs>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목소리 안에 울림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 난 정말 호감 가는 목소리 만들고 싶다 그러면 숨을 많이 담아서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이런 상품 갖고 있는데요. 어떠신가요? 참 좋습니다. 이렇게 공명을 넣어서 편안하게 이야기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사람들도 좋아하는 목소리는요. 두 번째, 자신감과 긍정성이 아주 가득한 그런 목소리입니다. 목소리의 음색을 들어보면 항상 우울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 됐어. 아, 싫어. 그게 뭐야. 이런 게 아니라 됐어, 싫어, 그게 뭐야를 좀 긍정적으로 해볼 수 있을까요? 됐어. <laughs> 싫어.
이거는 뜻이 <laughs> 부정적이기 때문에 이걸 좀 긍정적으로 바꾸기는 어려우니까 이런 말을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좋아, 넌 정말 최고야. 와, 진짜 잘한다. 그래서 긍정적인 말을 긍정으로 표현하는 것. 사람들 만났을 때, 친구들 만날 때 커피 사주고 밥 사주기보다는 그냥 긍정의 에너지를 선물하는 것. 그래서 목소리 안에 안녕, 반가워 라고 긍정의 에너지를 넣는 그런 훈련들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런 긍정의 에너지가 다른 사람에게 전달이 돼서 훨씬 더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질 겁니다. 자, 또 사람들이 좋아하는 목소리가요. 세 번째, 동그란 목소리예요. 우리가 목소리의 선을 prosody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prosody가 너 뭐야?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올라가면 굉장히 날카로워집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 그랬어. 그랬구나. 알겠어. 그래서 엄마들의 잔소리가 좀 듣기 싫은 이유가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가서 빨리 방 청소해! 너무 친숙한. <laughs> 근데 엄마가 유정아, 너 뭐 하는 거니? 가서 방 청소해. <laughs> 더 무섭지 않나요? <laughs> 우리 엄마가 오늘 이상하구나. 예. 상대방이 좋아하는 목소리는 말끝, 어미가 이렇게 내려가 있는 목소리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소리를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낸다면 훨씬 더 호감 가는 그런 목소리로 표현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목소리에 대한 이야기 했는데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목소리, 또 비호감의 목소리 얘기해봤습니다. 저희 라온제나 스피치에는 이러한 목소리를 교정하는 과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발음이 부정확하거나 아니면 내 목소리에는 긍정성이 없어요. 제 목소리는 좀 빠른 것 같습니다. 톤이 높아요. 그래서 말을 할 때 목이 좀 많이 아픕니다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목소리의 기술, 발음과 발성, 호흡을 연습하시면 많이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라온제나 스피치 보이스 스타일 과정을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저희 아나운서나 쇼핑호스트 강사진들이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배우셔서 더욱더 호감 가는 사회적 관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